5,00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우리나라는 문화 강국이자 수많은 문화유산을 간직한 나라입니다. 우리 문화유산은 우리 모두의 혼이며 정신입니다. 우리나라의 소중한 전통 기술을 보존하고 전통 건축물의 가치를 되살리는 역사적 사명을 안고 탄생한 전통 건축 부재 보존센터. 전통 건축 부재 보존센터는 약 3만 제곱미터의 부지 위에 연면적 약 1만 2233제곱미터로 지상 2층, 지하 1층의 규모로 지어져 수장고와 전시실, 교육공간, 연구실 등 전통 건축을 연구하고 부재 보존 처리를 종합적으로 추진하는 첨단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통 건축 부재 보존센터의 지상 1층에는 전통 건축 부재와 수리도구, 전통 건축 모형물 등을 중심으로 하는 다양한 전시 및 기획 전시가 상시 진행되는 전시실, 전통 건축 기술을 체험하는 목공실, 전통 부재에 관한 과학적 조사 연구 및 보존 처리를 하는 보존과학실, 그리고 전통 건축 관련 심포지엄 및 세미나와 강의가 진행되는 세미나실과 강의실이 있습니다. 지상 1층과 2층에는 현대적 수장 기능을 갖춘 수장고가 있습니다. 다양한 크기의 전통 부재를 체계적으로 보관하는 합리적 수장 시스템으로 소형 부재 보관을 위한 수장고와 항온 항습이 필요한 주요 부재 및 도면 등을 보관하는 항온 항습 수장고를 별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장고에 천창을 설계해 수장고의 쾌적성을 확보하고 주변의 지형을 고려한 동 배치로 건물에 의한 습한 바람을 차단하고 건물 간의 적정 거리를 두어 바람길을 확보했습니다.
전통 건축의 가치를 살리다. 전통 건축 수리기술의 진흥을 위해서 2017년 2월 문화재청 산하 특수법인으로 설립된 전통건축수리기술진흥재단은 해체된 전통 건축 문화재 및 보존 가치가 높은 부재를 체계적으로 보존 관리하고 전통 건축 부재 연구를 통해 당대의 생활상과 축조 기술, 건축 기법 등 전통 기술을 보존하고 전승하여 선조의 얼과 역사가 깃들어 있는 우리 전통 건축의 가치를 알리는 데 앞장설 것입니다. 특히 숭례문 화재 당시 수습한 3,530여 점의 부재를 이용한 다양한 전시를 통해 당시의 교훈을 되살릴 것입니다. 우리 문화유산에는 우리 겨레의 찬란했던 어제와 밝은 내일이 담겨 있습니다. 모두의 염원으로 탄생한 전통건축부재 보존센터는 우리 문화재의 전통적 가치를 보존하고 새로운 역사를 향한 힘찬 도약을 약속합니다.